소고기를 김혜경 여사가 법인카드를 통해서 계속 소고기를 사다 먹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총리님 공관에 가서 밥 먹은 적 있어요. 그럴 때 법인카드 써야죠. 그렇죠. 그건 공적인 업무니까요. 그래서 냉장고 한 대가 삼 층 집무실에 있습니다. 대부분 업무용으로 구입하고요. 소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김 여사가 본인 먹으려고 부탁한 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샌드위치 삼십 인분을 저기에서 먹었다고요? 총리님도 아침에 비서님들하고 조찬회의 하지 않습니까? 비서들 먹는 샌드위치예요. 이거 업무용 카드라는 거 당연한 겁니다. 윤석열 후보자의 부인인 김건희 씨의 수준 낮은 언행 덮을 요량으로 있지도 않은 김혜경 여사에 대한 허위사실을 주장하는 박수영 의원과 유상범 의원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음, 문정복 의원이 소고기는 김혜경 씨가 먹으려고 구입한 것도 아니고 샌드위치 삼십 인분 구매는 비서들 것이고 김건희 씨 의혹 덮으러 국민의힘에서 허위 사실을 주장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뭐 모든 의혹에 대해서 다 이렇게 얘기한 건 아닐 테고. 어, 서용주 대변인님.
네.
일단 그 아들이 장남 퇴원 때 관용차를 쓴 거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아니죠. 민주당 선대위도 그 잘못은 인정하면서도 이걸 이재명 후보 부부가 직접 시킨 건 아니다. 이게 지금 공식적인 입장 반박인 거죠.
그렇게 이제 아드님, 아들 퇴원하는데 관용차가 사용됐다면 잘못된 것이죠.
예.
그런 부분, 관용차는 사용 용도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상황에서 쓰, 써야 되는지 공적 업무에서 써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잘못된 부분 같은데 어, 저희 입장을 뭐 사실을 말하더라도 안 믿고 계속 국민의힘에서 공격을 하시니까. 하지만 잘못된 건 잘못된 거지만 솔직히 이재명 후보나 어, 후보께서 그걸 직접 지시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거 확인을 했고요.
그러니까 장남 퇴원 때 관용차를 통해서 뭐 아이를 데려와라 이런 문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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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봐서는 예, 지금 뭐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 배비서관 얘기를 하면은 꼭 그분의 탓을 한 것처럼 오해하실 수 있지만 지금 명확한 키는 주체가 지금 배비서관과 A씨의 대화에서 나온 모든 대화입니다.
예. 예. 예.
결국에는 배비서관께서 왜 그렇게 과잉 의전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은 잘못됐고 어떤 경위로 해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좀 배비서관이 밝혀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자꾸 반복되는 말이지만 결국에는 그분께서 왜 과잉으로 이렇게 너무 돋보이려고 뭐 김건희 씨도 아니고 돋보이려고 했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의아스럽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뭐 말을 꼬집는 건 아니지만 앞서 서용주 대변인께서는 이 수사 중이니까 배 비서관이 뾰족한 입장을 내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셨는데 지금은 또 배 비서관이 입장을 좀 밝혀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건 예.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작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수사, 그러니까 수사, 수사 방어권 차원에서의 그런 결정적인 횡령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면 이런 부분을 따지고 보면은 크게 뭐, 뭐 수사에 본인의 방어권에 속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이 정도는 좀 밝혀도 되지 않냐 그런 말씀드려요.
예. 예.
예.
아니 지금 이제 수내동 자택에 있는 그 제네시스 그 관용 차량, 아 이게 이제 상시적으로 사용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특수하고 뭐 긴급할 때만 쓰려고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고 있는데, 자 지금 그 관용 차량을 그러니까 그 아들이 그 병원에서 퇴원할 때 이제 분당까지 태워다 줬단 말이죠. 그런데 이재명 후보 부부가 지시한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예.
저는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문제라고 보는 거죠.
아하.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이재명 후보도 또 김혜경 씨도 지시하지 않았는데, 어? 그런데 그 아들이 일산에서 분당 집으로 가는 거를 관용 차량을 태워서 그러면 간다는 게, 그런 그 얘기는 그 가족들이 일상적으로 관용 차량을 이용했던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보면.
예.
아니, 그걸 배 씨라는 사람이 그냥 그 집에 대한 모든 서비스를 본인이 다 제공해야 되겠다라고 평소 무슨 사명감을 가지고 있진 않는 한, 그 도지사의 아들이 어디에 입원한 거 뭐 이거를 사적인 용무인데 그거를 알기도 쉽지가 않을 뿐더러, 그렇죠?
예. 예.
그걸 알았다고 할지라도 더군다나 그거를 관용차를 이용해서 퇴원을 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공무원이 정상적인 공무원이라면 과연 있을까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배 씨의 과잉 이거보다는 오히려 관용 차량을 이용하는 거, 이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부부뿐만 아니고 그 가족들이 관용 차량을 이용하는 게 아무런 죄의식이 없이 이용하고 있었던 것 아니냐.
예.
그게 저는 오히려 이 대목에서 드러나고 있다고 보는 거죠.
예.
이재명 후보 부부가 지시 안 했다고 하니까 더욱더 문제인 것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요, 어, 어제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나도 아프면 비서가 약 사다 준다 이런 음, 취지의 발언으로 강경 대응 기조였는데 여당 내부 분위기도 좀 달라진 듯합니다. 아, 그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다 이렇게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 문제가 아니었다면 지금 설날을 거치면서 상당히 상승세로 돌아섰었거든요.
음. 저희 당으로서 이제 대선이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 문제가 좀 불거지고 있어서 굉장히 곤혹스러운 게 사실이죠.
음.
이런 사안일수록 좀 더 냉정하고 차분하게 그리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 좀 더 좀 정리하고 차분하게 해서 한꺼번에 한번 후보나 배우자께서 국민들께 진지하게 좀 사정을 말씀드리고 사과하시는 게 필요치 않느냐.
예. 음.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것 말고는 당분간은 좀 그런 불필요한 대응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불과 어제 얘기였어요. 이 송 대표와 일부 의원들이 에스엔에스 공유했다가 물론 지우긴 했지만 심각하게 보고 있다. 어설픈 해명이 오히려 사태를 키운다. 이현정 의원님.
네.
민주당 내부 기류가 뭔가 좀 바뀌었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 이야기가 국민들이 들으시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 내 비서도 약 사준다. 어, 지도자나 공직자는요, 과잉 의전이나 과잉 충성도 당연히 질책을 해야 됩니다. 왜냐? 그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과잉 충성하는 것 자체가. 그걸 안다면 왜 집에, 집 앞에 뭐, 뭐, 그 소고기가 걸려 있다든지 갑자기 무슨 뭘 가져온다든지 그러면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그건 먹습니까? 받아들입니까? 아니잖아요. 그거를 정확히 지적하고 못하게 해야 되는 게 지도자의 기본적인 자세죠. 자, 이재명 후보 본인이 경기도지사 할 때 얼마나 그 부분을 강조했습니까? 그리고 다 명찰 달라고 그랬잖아요. 명찰 다 달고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래 놓고 본인은 전혀 그렇지 않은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송영길 대표, 당 대표입니다.
오팔육의 대표적인 주자예요. 자, 그런데 본인은 아우, 내, 나도 아프면 비서가 약 사준다. 그게 뭐가 문제냐? 이런 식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으니 더군다나 우상호 총괄선대본부장은 이거 별 영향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국민들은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습니까? 내가 낸 세금으로, 내가 낸 세금으로 경기도 운영하고 다 운영하면서 하는데 공무원들 그런 일을 시켜놔놓고 어, 나도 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저 인식. 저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우상호, 송영길, 오팔육의 대표적 주자 아니겠습니까? 저도 같은 오팔육입니다만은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어떻게 저런 인식을 가지고 당대표를 하고 총괄선대본부장을 하겠습니까? 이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젊은 세대들이 오팔육을 불신하는 이유가 바로 저기에 있습니다. 당연히 저런 것을 당연시한다는 거. 저것 때문에 불신받는 겁니다.
예. 앞서 말씀하셨던 우상호 의원이 뭐 별 문제 안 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가 오늘은 심각하게 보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장 변호사님. 어, 민주당 지도부가 약간 뭐 이런 강병원 의원까지도 오히려 사태를 키운다 어설픈 해명이. 이렇게 되면 추가로 김혜경 씨가 뭔가 입장을 내거나 사과 뜻을 직접 밝힐 생각은 없는 건지, 어찌 보면 공식 선거운동 때는 분명히 또 김혜경 씨도 나서야 되기 때문에 뭔가 김혜경 씨가 다시 전면에 등장하는 건 아닌지 좀 어떻게 예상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이 사건을 가볍게 봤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소수의 의원님들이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또 오해의 여지가 있는 말씀이 나온 것도 있지만 사실 그 발언들의 취지는 어떻게 보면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설명이나 해명을 하는 도중에서 좀 나온 얘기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미 그 김혜경 씨도 한번 사과를 하셨고 이재명 후보는 두 번이나 일단 포괄적으로 사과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선대위에서 가볍게 볼 수 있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게 수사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데 전혀 가벼운 사안이 절대 아니죠. 그래서 무겁게 보고 있고 엄중하게 보고 있는데, 다만 이게 문제가 사실관계가 아직 정확하게 확정되지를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왜냐하면 그 제보하시는 그 에이씨가 그 남겨져 있는 녹취록과 그 텔레그램 그 메시지들만 나오고 있는 것이지, 사실은 배 씨 같은 경우에는 언론 보도에 의하면 본인의 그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다 삭제하고 탈퇴했다 뭐 이런 보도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기억을 되살려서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복귀하는 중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남은 것은 수사를 통해서 이제 사실관계가 밝혀져야 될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뭐 민주당이나 뭐 선대위 내부에서 가볍게 보고 있거나 가볍게 대처하는 것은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음, 물론 뭐 처음에는 가짜뉴스 강경 대응 기조도 있다가 오늘 우상호 의원이 이 상황이 좀 녹록치 않다라고 판단해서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 말을 했거든요. 민주당 내부 기류 변화된 조짐 얘기까지 이번 주제에서 만나봤습니다.